안녕하세요. 지금 보실 물건은 진주시 상대동 위치 좋은 수익형 건물 급매 물건 소개합니다. 이 물건은 이천팔 년도 오월 이십일 날 준공이 난 사 층짜리 원룸 건물이고요. 주인분께서 사 층에 거주하시면서 관리가 잘 된 물건입니다. 대지는 육십오 평, 건평은 백이십구 평입니다. 남향 각지에 위치해 있고요. 건물 상태가 매우 깨끗한 건물입니다. 원투룸 구성은 일 층에 십칠 평 상가 일 실과 원룸 팔 실, 사 층에 주택 서른다섯 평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일 층 주차 공간은 일곱 대 주차할 수 있고요. 공실 없이 현재 만실되어져 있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건물 내부 상태도 현재 매우 깨끗한 상태입니다. 월세는 현재 매우 저렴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보다 십 퍼센트 이상 더 상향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이 층에 원룸 사 실, 삼 층에 원룸 사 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사 층은 전체 다 주택으로 사용 중이고요. 주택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구 현관이고요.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실이 매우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
앞베란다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. 안쪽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. 뒷베란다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안방 공간이고요. 안방에 부부 전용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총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되어 있습니다. 공용 화장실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. 작은 방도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물건의 급매 가격은 육억 원이고요. 실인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